안녕하세요. 옥상텃밭입니다. 오늘은 도일시장 가서 모종을 조금 사갖고 왔는데요. 옥수수, 당귀도 좀 모자리는 거 사오고, 가지 3개, 호박, 뭐 고추, 가지고추, 뭐 옐로우 고추, 그리고 찰토마토, 방울토마토, 청양고추 뭐 이런 걸 좀 여러 가지 좀 사왔습니다. 근데 모종을 심기 전에 이렇게 이제 며칠 동안 이렇게 내두고, 그리고 꼭 해야 될 한 가지가 좀 있습니다. 이렇게 고추 모종에다가 토양 살충제를 좀 이렇게 뿌려 갖고 아예 진딧물이나 총채벌레를 막기 위해서 조금 뿌려줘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금방 저기 그 뭐 진딧물이나 총채벌레 이런 게 다 뿌리에 이 흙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 흙을 꼭 이렇게 소독을 이렇게 그 예방 그 잎제를 꼭 뿌려줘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뭐 진딧물이나 총채벌레들이 많이 심하니까 이렇게 뿌려 갖고 지금 이제 오늘 삼았으니까 한 3일 정도 내뒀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런 이제 토양 살충제, 저는 뭐 다른 약제가 없어서 토양 살충제 이렇게 위에다 살짝 뿌려줍니다. 이제 미리 그래서 이렇게 뒀다가 한 3일 있다가 이제 심으려고 이렇게 모종은 일부만 좀 사갖고 왔습니다. 예. 총채벌레나 진딧물 같은 게 굉장히 심하니까 꼭 이렇게 미리 모종을 사오면 포트에다가 소독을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아주 진딧물 때문에 아주 애먹습니다. 오늘은 이제 모종을 사갖고 와서 이제 미리 예방 차원에서 이제 토양 살충제 위에다 살짝 뿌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옥상텃밭이었습니다.